아닌데? 아, 이백육, 아, 여기지? 여기, 여기. 본인. <laughs> 그래, 이거 눌러줄게. 아, 계세요? 아유, 들어가겠습니다. 아주 썰렁합니다. 주의하세요. 여기 후기 있어요. 하... 꽃보다 콩콩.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부엌도 있고요. 주스들. 아유, 이게 몇 덕이야 다. 음. 아니, 이것은 여백의미? 는 개뿔 어깨 꾸미지? 어, 여기에다가 뭐 액자를 설치한다든지, 어, 그러면 될 것 같은데, 어, 센스가 없나봐요. 자, 앉아있으면 구멍이라도 난 듯 쑥쑥 잘 나와 캐변하는 신통방통한 변기. 야, 여기 있으면은 그렇다고? 어, 그래? 어, 나중에 한번 꼭 오겠습니다. 지금은 되게 마렵지가 않거든요. 콩콩님이 나에게 팔백 개를 해줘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러블리 침대. 어, 안 해? 덕전쟁 빨리 들어가서 덕 모아야지. 어. <laughs> 할 일, 양생보기, 콩생보기, 치킨 먹기. 아유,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어, 이게 넘버원이고, 어, 그런 것 같아요. 다 본 건가? 아닌데? 위층이, 위가 상당히 넓은데? 분명히 위로 올라가는 그런 길이 있을 텐데? 아닌데, 위층이 상당히 넓은데? 올라가는 길이 있을 텐데? 어? 자, 후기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콩님, 나름 방송 많이 챙겨보는 연청입니다. 알랑가 몰라. 후기. 기숙사를 꾸민답시고 꾸미긴 했는데 인테리어를 할 줄 모르면서 덕도, 덕 쓰면서 가구 사고 그때 나에게 달려가서 멱살 잡고 달달달 흔들고 싶네요. 아이씨, 후기 어떻게 보... 아, 여기서 보면 되겠구나, 줌으로. 콩콩아 콩팀 분들께 정말 죄송하네요. 그냥 농사나 열심히 하면서 덕이나 꾸준히 벌걸. 내일이면 이겠죠? 내일이면 마지막인데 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아 너무 아쉽고 후회되네요. 조금만 더 하고 싶다. 그래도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어요. 콩콩아 콩팀 분들 정말 좋았는데 끝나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저 시참 이런 거 처음 해봐서 엄청 설렜습니다. 처음으로 고멘분들과 마크에서 만나보기도 하고 그냥 스쳐가 지나가면서 본 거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세요. 콩콩아 콩팀 분들도 사랑, 따랑, 따랑한답니다. 따랑. 따랑하고 콩콩님 사랑해요. 콩콩아 콤팀인데 콤.
그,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분들까지 다 확인해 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덕전쟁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맞다. 우리 덕전생이, 덕, 덕전, 덕 점수가 궁금하실 수 있는데, 잠깐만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이제 끝난, 끝난 마당에, 어? 덕전생 그냥 보여주자. 어, 어. 덕점수 그냥 보여주자. 음. 왜 후기 뭐 있어? 또 뭐 있어? 후기 책으로 만들어서 그 분수대 앞 창고에 넣어주세요. 네, 거기 읽어드리겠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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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전쟁 각표. 어, 일월 육일 지금 며칠이야? 칠 일이지? 이건가? 자, 여러분, 우리 덕전쟁 점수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아, 이게 아니, 아, 이게 아닌데? 자, 우리의 덕전쟁 점수 사 위밖에 안 되긴 했지만 <laughs> 사 위도 나름 만족스러운 점수입니다. 자, 과연 우리의 점수는 몇 점이나 됐을지. 인벤토리에 있다고요? 없는데요, 없는데요. 아, 이건가? 아, 뭐야, 여기 있네. 후기 하나만 읽고 갈게요. 육십 초 후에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솔입니다. 일단 서버가 닫힌다고 하니 속상하네요. 그래도 나 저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재밌게 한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원했던 팀도 들어오고 좋은 팀원분들 만나게 돼서 더 재밌게 플레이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서버 제작해주시고 담당해주신 운영자분들도, 끝까지 열심히 해주신 우리 콩콩아콩 팀원분들도, 그리고 우리 콩대장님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또 만나도록 해요. 기숙사를 거의 마지막에 꾸며서 대충 꾸민 거 이해 좀 해주세요. 히읗. 그 덕으로 좀 아껴서 한 삼 등까지 노릴 수 있지 않았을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우리의 마지막 덕전쟁 점수 과연 몇 점일지 기대하시고, 뭐 기대는 안 돼 사실. 기대, 기대하시고. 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었습니다. 놀랍게도 이겐 점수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놀랍게도 이건 점수가 아니었습니다. 어, 개뻥, 개뻥구란가 이거? 오십 장 끝까지 누르면 개꿀팁이 있습니다.
두렵다. 콩님이 너무 늦는다. 학원 갈 시간에 콩님이 들어오시면 어떡하지? 컴퓨터도 이상하고 여섯 시 십오 분에 학원에 가야 한다. 지금 시각 현재 일곱 시 이십칠 분입니다. 같이 사진도 찍고 싶은데 진짜 마지막 날 왜 이럴까? 컴퓨터가 점점 더 이상해진다. 아이고 친구야. 아이고 친구야. 뭐 어떤 거 봐야 되냐? 이거 일월 육일 봐야 되냐? 아, 여기 있네. 자, 우리는 따로 그냥 하나하나 하지 않고 십오만 점. 황채님 십오만 점이고요. C, 씨에이치 어쩌고님, 챙? 챙님 만 삼천 점. 그리고 이만 구천칠백육십구. 콩돌님 가구에 돈을 많이 쓰셨다 그래요. 네. 김쿵님 이만 이천 점. 어, 만 칠천? 저분 나 많이 돕던데. 저분 잠깐만. 저분 나 많이 도우면서 맨날 서버에 상주하시던 분인데? 왜지? 이거 아니래요? 아, 이거 아니야? 우리 덕책 누가 갖고 있냐? 야! <laughs> 야, 우리 덕책 누가 갖고 있냐? 다주팀 칠십만 덕인 분 계시다고. 여러분, 칠십만 덕인 분만, 아, 칠십만 덕 분이신 분도 정말 잘하신 분이지만, 우리 팀원분들도 상당히 나름 뭐 시간 짬내서 자주 들어오셔서 나름 의미 있는 시간 가졌기 때문에 정말, 정말 상관없습니다. 저희는 뭐 상관없어요. 그리고 거기 칠십만 덕이 좋으시면은 걸로 가세요. 난 우리 팀이 좋아. 난 우리 팀이 좋다고. 자식이 말이야. 뭐 그래도 어 좀 어 덕이 음, 출석률이 큰 어, 출석률이 큰 이거 아닌데? 어이, 후기 읽음, 후기, 후기나 읽고 있읍시다. 뭐 알아서 뭐 정리해 주시겠지. 자, 여기서 정리하고 있으면은 알아서. 자, 여러분들 덕점수 좀, 아, 귀찮은데 그냥 덕점수는 끝나면 서버, 서버 종료되면은 아마 발표되지 않을까요? 몇 등, 몇 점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보는 걸로 합시다. 귀찮네요. <laughs> 이십오일 서버 열릴 때 들어와서 떨리는 마음으로 콩콩님 선택할 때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 브금을 좀 드리겠습니다. 브금 좀.
브금을, 브금을 뭘 틀지? 브금을... 떨리는 마음으로 콩콩님 선택한 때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 덕전쟁 동안 정말 즐겁게 했는데 아쉽습니다. 활동한 팀복도 맞추고 다같이 놀기도 하고 화풀이방에서 때리는 것도 정말 즐거웠습니다. 콩콩아콩팀 분들 할 때 아이템 나눠주셔서 항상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요. 다른 시참이나 다른 이벤트 안 보이지만 뭐 같이 참여해서 뭐, 어, 다음에 또 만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이겠죠? 어, 아, 안, 안 보여? 어, 안 보여. 후기 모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콩아콩팀 후기책. 안녕하세요. 콩콩팀의 충실한 일꾼 매아니, 매화입니다. 결국 콩콩님 못 보고 후기했으네요. 이 사람 연예인 그래서 더 매력있어. 뭔 소리야? 나 들어왔는데. 후, 마지막 후기네요. 왜 벌써 이 주가 지났어? 콩콩님 서버에서 처음 봤을 때 저한테 hi라고 인사해준 거 저 그때 심장 터질 뻔했어요. 사랑합니다. 나중에 꼭 또 보고 싶어요. 알랍. 어? 그거 장난이었어? 너한테 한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는 핑크 콩순이라 불렸던 콩순이입니다. 저의 진짜 닉네임은 유아이입니다. 이번 덕전쟁이라는 콘텐츠로 인해 제가 양띵TV 분들과 소통하고 즐겁게 게임할 수 있, 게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벌써 이 주가 흘러가니 너무 빨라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서버에서 콩님을 봐서 좋았던 것 같고 앞으로도 콩순콩순 파이팅 하겠습니다. 유아이 기억해주세요. 콩님 사랑합니다. 저는 죄수번호 얘야 죄수번호였어? 이 개... 개자식 이거 이 자식이 이거 죄수번호였어! 안녕하세요. 크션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에 열 시에 못 들어오고 열두 시에 들어왔을까봐. 잠깐만, 이분 읽었는데. 어, 읽었어? 어, 이분 아까 어, 읽었어? 콩콩, 콩콩님, 우리 팀원분들 그동안 수고하셨고 이벤트로 당첨된 것만으로도 행복한데 콩콩아콩팀에 들어오는 게 더 행복했었어요. 비록 덕전쟁이 끝났지만 팀원분들도 또 제가 부족한 게 있으면 나누어 또 그만큼 어, 어, 그래. 똑같은 말 또 썼다. 안녕하세요. 플라이입니다. 이번 콩콩팀으로 참여한 것만으로도 후회할, 후회 안 할 정도로 정말 재밌었습니다. 팀원분들도 다 재밌으시고 마이웨이였지만 그래도 저희 점률 좋고 같이 놀 때도 있고 진짜 추억될 것 같네요. 앞으로도 콩콩대장님 승승장구하시고 저희 팀원분들에게도 여러분들 화이, 여러분도 화이팅 하시고 다음에 다음 기회로, 다른 기회로 또 만나도록 합시다.
어, 읽은 분들은 안 읽도록 할게요. 지금 약간 좀, 음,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아야, 읽어드릴게. 각 잡고 광클에서 선착순에 들게 돼서 콩콩아 콩팀에 들어오게 된 노래찬이라고 합니다. 사실 전 제 기숙사에다 개인 후기책을 만들어놔서 처음으로 평일 일곱 시간 컴퓨터 해봤네요. 아침에도 여섯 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한 시간 넘게 하-, 하고 갔을 만큼 짱 재밌게 했습니다. 앞으로도 시참 참여 선착순이면 어, 정확히 끊겼어요. 완료해서 끊겼어. 어, 뭐야? 잠깐만. 어, 매화 아닌데? 누구부터 했지? 어, 잠깐만, 누구, 누구까지 했지? 아, 여기죠? 안녕하세요, 콩콩님. 전 운이라, 운이 좋게도 어, 추첨으로 뽑힌 푸지나라고 합니다. 십사 일 이 주 동안 진짜 하루도 빠짐없이 와서 일 열심히 했습니다. 매일 밀캐고 만들고 팔고 어찌하다가 평타는 칠 만큼 덕을 벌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한 만큼 나오지 않아서 기쁘네요. 아, 슬픈, 아. <laughs> 열심히 하지, 한 만큼 나오지 않아서 슬프네요. 제 기숙사에 개인 후기가 있으니까 짧게 쓰겠습니다. 어? 한 페이지 꽉 채웠어. 어, 콩콩아 콩팀 진짜 수고하셨어요. 사랑합니다. <laughs> 아, 몰라. 자동으로 나왔어. 테스트 참여만 하다가 처음으로 이벤트 서버를 하게 되었네요. 처음 접수 때 선착순 이십구 등을 해서 신나게 뛰어, 엄, 엄청 뛰어댕기다가 엄마한테 혼나고 그랬는데, 저는 저 나름대로 밤샘을 했는데, 저는 밤샘을 하면서 놀아가지고 <laughs> 야! 너 이랬으면 어? 칠십만 덕, 팔십만 덕 찍었겠다 아주. 콩콩아 콩님 분들 이 주 동안 수고하셨고 콩대장님 가끔씩 퉁퉁거려도 잘 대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날. 저는 행복한 고삼을 맞으며 아이고 즐거운 <laughs> 마음으로 컴금을 당하겠습니다. 와이디 마을 건설 콩님과 할 때 만나요. 그때는 뭐 할 수 있겠죠 뭐. 저희가 네, 사 등인 게 신기할 따름. 시참 처음 해봐서 처음에는 그냥 열심히 안 했는데 갑자기 콩님 일 등 만들어드리고 싶어서 밤샘하면서 플레이했어요. 물론 일 등 하지 못했지만요. 덕전쟁을 하면서 제가 콩콩님을 위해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았고, 때로는 콩콩님과 또는 팀원분들과 소통을 하는 게 너무 즐거웠습니다. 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콩콩님이 비스킷 여러 셋 주신 게 너무 좋았어요. 꺄! 마지막으로 저희 안 보여? <laughs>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 십사 일 동안 다들 수고 많으셨어요. 하하, 콩팀 한 분 한 분 다 착하시고 진짜 좋은 분들만 계신 것 같습니다. 비록 쏟아지는 잠을 이기지 못해서 돈을 많이 벌진 못했지만 말이죠. 처음에는 오레오 기계가 됐었는데 이제는 치즈 공장이 된 기분도 들고요. 지난번 서버 때는 짧아서 아쉬웠지만 이번에는 뭐라는 거야? 이 번, 이 번, 이 번 길어서 그동안 많은 추억을 쌓은 것 같습니다. 이제 서버 종료되면 다들 편히 쉬세요. <laughs> 잠도 못 자고 일한 우리 콩팀 분들 우쩝니까? 우쩝니까? 이젠 제대로 팀 방학 누리세요. 우원 그럼 이만 안녕히. 이번 서버는, 아, 이번 서버는 아휴, 너는 읽지 않았냐? 하, 참. 아, 후기를 뭐 두세 번 두, 닮긴 해야겠지? 그렇지? 닮긴 해야겠는데, 아니 그냥 너네 어, 두세 번씩 썼다고 그냥, 어? 그치 그치? 안녕하세요. 저는 복치입니다. 이 서버가 마크 정품을 사고 처음으로 참여하는 서버인데 콩콩님 일 등 못 만들어서 좀 많이 아쉽네요. 덕전쟁으로 하루 반 이상을 보냈지만 좀 자주 놀아서 덕점수가 그리 높지 않네요. 죄송합니다. 약 이 주 동안 항상 열심히 해주시고 제가 필요한 것이 있을 때 나눠주시던 콩콩아 콩팀 분들 정말 감사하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 팀분들은 다 착하신 것 같아요. 이 서버, 어, 이 서버에서 끊겼어요. 이 서버에서. 안녕하세요. 하루라고 합니다. 세상에 덕전쟁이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예고 영상을 볼 때마다 가슴 설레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마지막 날이네요. 정말 시간 빠르게 흘러갔습 한 것 같습니다. 지난 이 주 동안 콩콩아 콩팀 분들, 아, 콩콩아 콩팀이 제일 발음하기 귀찮아 죽겠어. 열심히 해주셔서 수고했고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팀 분들 너무 친절하시고 상냥하시고 재미있는 분들만 계셔서 너무나 행복한 것. 콩대장님과 함께한 이 주 정말 즐거웠습니다. 여러 일들이 많이 있었네요. 물론 항상 다 즐겁고 훈훈한 일들만 있는 건 아니었지만 이분이 그분입니다. 이분이 글쎄요 그분입니다. 글쎄요. 이, 이분이 누구더라? 어, 글쎄요 그분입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물론 저희 대장님 콩콩님은 크흠 더욱 사탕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들 사랑합니다. 안녕히. 자, 이렇게 후기를 다 읽도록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 <laughs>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이분들과는 꼭 와이디 마을 집짓기 할 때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이랑 꼭 같이 할 거고요. 이분들과 뭐 추가로 저희 제작팀이나 뭐, 뭐 내가 아는 사람들 불러다가 뭐 같이 할 텐데 아무튼 그럴 것 같아요. 자, 유튜브 구독하신 분들 구독하기와, 아, 구독하기 누르면 안 돼. 구독하신 분들은 좋아요만 누르시고요. 안 했으면은 구독하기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laughs> 자, 그러면 저는 어, 덕전쟁은 이만 마지막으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우리 여러분들 사 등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 어, 늦었어. 후기 이따 읽을 거야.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고생해주신 우리 덕전쟁 팀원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는 꼭 일 등 할 수 있겠, 아, 이게 덕책이야? 덕책 어딨어? 덕책, 덕책. 덕책 어딨어? 또 덕책 잃어버렸어? 나중에 확인하는 걸로. <laughs> 우리 뭐만 하면 잃어버리냐? 자, 시청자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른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운영자분들은 감사했다고 안 해주네. 크크크. 어? 지금 나한테 한 거를 생각해. 어? 이것도요, 겨우겨우 부탁해가지고 꾸며주고, 맨날 옵시디언 설치하고, 내한테 끈적끈적하게 달라붙고 막, 어? 막, 막 선글라스 둥둥 떠다니는데 운영자 아닌 척하고, 어? 그래놓고, 어? 내 인벤책이, 인벤, 인벤토리 있다고? 아닌데, 없는데? 아, 이건가? 아, 이건 나중에 읽을 거야. 나중에 읽을 거야. 뭐 어디 있는데? 콩님. 이거 아니잖아. 곰탱님에게 잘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여러분 저는 다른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